네, 안녕하세요. 테르입니다. 오늘 카운터사이드 1회 굉장히 대규모 업데이트가 진행됐습니다. Patch note, 스크롤 압박도 굉장히 심한데 천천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뭐가 패치가 됐는지. 지난주에 출시가 되고 이제 일주 만에 패치가 됐는데 생각보다 볼륨이 엄청 커요. 진짜 대규모 패치가 됐고 읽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하나하나 같이 봅시다. 신규 유닛 화이트 래빗이 등장을 했죠. 지난번에 하트, 그 친구들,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그 친구들이 계속 있는데 지금 화이트 래빗이 새로 나왔어요. 확률 2배 추천 채용이 진행 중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양하림, 한소림, 조호진이라는 여기 3명의 귀여운 친구들이 픽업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네, 하트베리 감사합니다. 발렌타인 이벤트 출근 체크, 이게 또 11차까지 이번에도 출근 이벤트를 진행하는데 하나하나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나 눈여겨볼 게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카운터 적성액, 그리고 SSR 채용권 7일차, 그리고 마지막에 11차는 무려 SR 함선 컨테이너예요. SR 함선이면은 에이브라함이나 좋은 그 함선이 나오는데, 예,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퍼주고 있고요. 이벤트 에피소드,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끔찍한 초콜릿. 예, 이벤트 방금 돌아봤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스토리도 재밌고 보상도 좀 괜찮고요. 네. 한 과학자의 마수가 뻗쳐온다. 예, 재밌습니다. 굉장히 개그 요소도 있고 여기 스킨도 되게 예쁘고요. 이벤트 기간은 거의 한 달간 진행되네요. 굉장히 오래 진행이 되고요. 네. 그냥 저녁 돌듯이 쭉 도시면 돼요. 크게 어려운 건 없고. 발렌타인 상품 추가. 네, 발렌타인 스킨 추가됐어요. 네, 되게 되게 예쁩니다. 저는 이거 힐대 꼭 살 거예요. 굉장히 예쁘고요. 가은 보이스가 적용되고요. 네. 발렌타인 이벤트 패키지 추가. 네, 여기부터는 약간 패키지 추가되는 건데, 이번에 패키지가 굉장히 좀 효율이 괜찮습니다. 과금을 하실 분들은 사셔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무과금이나 소과금으로 하시는 분들은 고민해서 한두 개 정도는 살만한 것 같은데, 1일 1회 10쿼츠 엄청 싸죠? 10쿼츠 이거는 무조건 사야 돼요. 가성비로 하나씩 사시면 될 것 같고, 발렌타인 올인원 패키지 계정당 3회 구매 가능한데 쿼츠 3000개, 크레딧 150만, 적성액 50개, 네, 이렇게 표준훈련 자료 굉장히 구성이 좋긴 한데 이 가격이 조금 비쌉니다. 이게 하나당 한 5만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계정당 3회 해서 한 15만원 정도 쓰면은 이렇게 많은, 여기 곱하기 3으로 엄청나게 많은 카운터 적성액과 훈련 자료, 기타 등등 쿼츠 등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과금을 하실 분들이라면은 굉장히 가성비로 괜찮은 패키지인 것 같아요. 정액제 상품이 추가됐습니다. 정액제. 기존에 하나 있던 거에서 플러스 15일짜리가 하나 추가됐는데 이 정액제로는 크레딧 보상이랑 미션 파견 대성공률이 추가가 됐습니다. 저는 바로 샀어요. 한 7,500원 정도 하는데 이것도 가성비가 괜찮아가지고 정액제는 바로바로 사줘야죠. 시스템 추가, 아티팩트 회수 시스템이 추가됐습니다. 다이브가 종료될 때 보유한 아티팩트를 이터니움으로 환급해주는 시스템이 추가됐습니다. 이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게 안 그래도 이터니움이 살짝살짝 모자랐는데 하나 다이브를 하면은 아티팩트를 한 2개, 3개 정도를 얻을 수 있는데 그거를 이터니움으로 환급해주니까 한 다이브 한 번 돌 때마다 한 200에서 300 정도 이터니움이 플러스가 돼요. 그래서 굉장히 지부를 많이 설립하셨거나 아니면 다이브를 뚫을 게 많이 있으시면은 이터니움 수급용으로 굉장히 좋은 컨텐츠가 추가됐습니다. 아마 이거 돌아보신 분들이 있을 텐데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아티팩트 회수 시스템. 긴급 복구 시스템. 이거는 전역 중에 아군이 죽었을 때 탄환이 부족했거나 아니면은 레벨이 부족했거나 아무튼 죽었을 때 한 번 복구가 되는데, 근데 이게 한 번 복구될 때마다 50쿼츠나 소모돼요. 그래서 저도 한번 복구해볼까 했다가 50쿼츠나 소모돼가지고 어이구 비싸네 하고 안 했는데, 과금을 하실 분들은 하셔도 괜찮겠지만 무소과금 분들은 이거는 별로 그렇게 좋진 않고요. 레벨 디자인 및 밸런스 수정. 네, 메인스트림 1, 2 전반적인 난이도가 하향됐어요. 예전부터 에피소드 너무 어렵다, 초보가 적응하기 어렵다 이런 많은 문제가 있었는데 드디어 하향이 됐고요. 전투 시 자동 배치 개방 시점 조정. 네, 1-2-4로 좀 앞당겨졌네요. 네, 그 밖에 전역 구성 자잘한 수정이 됐고, 전투훈련 1에서 5단계 난이도가 하향되고 진행이 단순화되었습니다. 이게 전투훈련이라고 해서 제가 요일 던전이 다 쉬워졌나 봤는데 그게 아니고 요일 던전 중에 전투훈련 부분만 좀 쉬워졌나 봐요. 기계훈련은 여전히 어렵더라고요. 이따 제가 기계훈련 깨는 영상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여전히 어렵습니다. 네, 오르카 존 메이스 외전에서 출격 슬롯 구성이 변경됐고요. 솔저 하나, 메카닉 하나, 그 외 자유로 굉장히, 굉장히 진입장벽이 낮아졌어요. 예전에는 솔저 둘, 메카닉 둘 이렇게 해가지고 빡빡했는데 이제 카운터들도 잘 편성해가지고 초보분들도 쉽게 외전에 들어갈 수 있겠고요. 지형, 도관계 전체 체력이 초당 3%에서 2%로 감소했고 화염은 2%, 1%로 감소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스토리 진행에 난이도가 좀 많이 하향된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개선사항, 유닛 강화 시 비용 증가량 조정. 네, 강화 이식에 제로를 2개 이상 적용할 때, 이게 뭐냐면은 제가 지난번에 영상을 찍었을 때 강화 이식을 할 때 유닛을 하나, 두 개로 했을 때 10개로 뭉쳐있을 때 보다 크레딧 효율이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거 카운터사이드 관계자분들이 제 방송을 보시는 건지 아니면 원래 예정이 돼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거 바로 수정했어요. 제가 주말에 얘기하자마자 바로 수정이 됐는데, 이렇게 발빠른 대처에 굉장히 소름이 돋는데 바로 수정됐어요. 그냥 이제 하나 두 개 하지 마시고 전체 강화 다 누르셔도 그렇게 막 금전적인 손해가 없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좀 됐어요. <laughs> 넥슨이 왜 이러는지 저도 좀 궁금한데, 예전에 막 크레딧 조금이라도 아껴보려고 막 하나 두 개 막 이렇게 했는데 그거 이제 할 필요 없습니다. 예. 제가 그 영상에 댓글로 좀 남겨둘게요. 갑자기 이렇게 바로바로 수정해버리고, 그리고 또 사과의 마음을 담아서 30만 크레딧, 우리 우편으로 입금이 됐죠. 굉장히 크레딧을 많이 뿌리고 있어요. 네, 관리부와 창고 기본 슬롯 확장. 네, 관리부, 그러니까 영웅칸과 장비칸 기본 슬롯이 100개에서 200개로 확장됐습니다. 예, 굉장히 갓갓 패치를 많이 해주고 있어요. 이거 넥슨이 왜 그러지 싶은데 굉장히 200칸으로 늘어서 쾌적해졌습니다. 장비칸 특히 사원칸도 그렇고, 저는 사원칸은 기존에 좀 많이 뚫어놔가지고 그래도 좀 부족했는데 100칸씩이나 그냥 공짜로 줬어요. 네, 엄청 좋죠. 그리고 그동안의 슬롯 가이드 표기 문제로 오류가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200쿼츠도 또 줬고요. 아무튼 우편으로 또 들어왔어요. 유닛 음성, 네, 가은이랑 루미가 추가됐고요. 전투 음성, 로이베네, 라이언 페리어, 기타 등등의 음성이 또 추가됐고, 네. 라이브 일러스트 관련해서 RPG랑 박현수 라이브가 적용이 됐고요. 시즈 클래스 기능 추가, 타워를 제외한 다른 클래스의 도발에 영향을 받지 않도록 수정되었습니다. 네, 시즈 친구들이 원래 그 함선을 향해 돌진해야 되는데 디펜더나 다른 친구들이 도발하면은 함선을 안 때리는 그런 문제가 있었나봐요. 네, 도발 안 받게 수정됐고, 모의작전 방어특훈, 네, 방어특훈의 난이도가 좀 조정됐다고 합니다. 채용 튜토리얼 변경, 취임 기념 첫 10회 채용에서 메카닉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네, 그렇고요. 월드 맵 파견 미션 개선, 네, 파견 미션 타입에 관계없이 원하는 자원을 획득할 수 있도록 자원 보상이 재분배되었고, 자원 보상치가 기존 대비 1.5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예. 파견 보상이 1.5배나 증가했어요. 어쩐지 생각보다 좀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이게 생각보다 많이 들어온다 싶었는데, 네, 파견 보상이 증가가 됐었군요. 그리고, 네.
상점 UI 개선, 기타 등등 상점의 UI가 개선됐고, 오류 수정, 네, 오류 같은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자잘하게 수정이 됐나봐요. 크게 엄청나게 중요해 보이진 않고, 표기나 아니면 버그 이런 자잘한 오류가 좀 수정이 된 것 같고요. 이렇게까지 패치 note를 살펴봤습니다. 굉장히 댓글이 칭찬 일색이네요. Good good 믿고 있었다고 갓게 이렇게 되게 좋은 칭찬이 많이 있고요. 첫 패치 치고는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아요. 앞으로 이 넥슨답지 않게 굉장히 깜짝 놀랄 패치들이 많이 있는데 이렇게 꾸준히 잘 됐으면 좋겠고요. 다음으로 자잘한 이벤트도 한번 볼게요. 발렌타인 대소동 이벤트 에피소드 오픈했고요. 네, 아까 내용 다 봤죠? 여기서 메인스트림 쪽에 가서 이벤트 발렌타인 축제 가시면 되고, 그냥 스토리 돌듯이 쭉 가시면 돼요. 어렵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발렌타인데이 스킨 출시 기념 AR 카메라 인증 이벤트, 요런 깨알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발렌타인 스킨 출시 기념하여 커뮤니티 이벤트를 준비했고요. 인증 게시글을 올려주시고 보상을 받아가세요. 여기 보시면은 발렌타인 스킨 AR 이벤트 여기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벤트에 참여하신 모든 사장님께 10만 크레딧이나 줍니다. 그래서 우리 좀 귀찮더라도 한번 사진 찍고 AR 사진 찍고 여기다가 인증 한번 해주시면은 10만 크레딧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벤트 참여 인원이 200명을 돌파할 경우 참여하신 사장님들께 5,000 이터니움을 추가로 지급하니까 좀 귀찮더라도 하루 정도 시간 내가지고 한번 찍고 여기다 이벤트 참여합시다. 50명 추첨하여 마우스패드도 준다고 하고요. 기간은 거의 한 달 가까이 되게 넉넉하니까 천천히 날 잡고 한번 주말 같은데 찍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가시면 되고, 발렌타인데이 대상 스킨. 발렌타인데이 요거 스킨을 사야 되는구나. 근데 이게 이 재화가 현금 재화가 아니라 게임 내 쿼츠로 살 수 있으니까 무과금이신 분들도 한 벌 정도는 구매할 수 있더라고요. 과금하시는 분들은 많이 사시겠지만, 그래서 마음에 드신 거 하나 사서 찍고 이벤트 참여하시면은 10만 크레딧도 받고 5,000 이터니움도 받으셨으면 좋겠네요. 네. 상단에 AR 아이콘, 네, 여기 있나봐요. 네. 여기 가서 스킨 정보 하단 돋보기 모양, 게임 로비 관리부 유닛 선택, 왼쪽 하단 스킨 버튼 돋보기, 네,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서 AR 들어가시면 되네요. 이렇게 해서 AR 카메라 기능 사용해서 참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볼까요? 어떤 식으로 찍으셨는지.
네, 이런 식으로 그냥 카메라에 그냥 내 현실 화면이 보이고 이렇게 캐릭터가 AR로 증강현실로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찍고 인증하면 될 것 같아요. 어렵진 않네요. 자, 다음으로 발렌타인데이 스킨 출시 기념 할인 안내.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발렌타인 스킨이 10% 할인이 되고요. 하나 원하시는 거 사시면 될 것 같고요. 화이트래빗 우대 채용 안내. 예, 아까 말씀드렸죠. 화이트래빗 우대 채용이 진행 중입니다. 기간 한 2주 정도 진행이 되는 것 같고요. 채용 확률이 올라갔으니 원하시는 영웅 있으면은 양하림, 한소림, 조우진 하나 구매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물론 뽑는다고 다 나오진 않지만 원하시는 게 있으면 저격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게시판 좀 보다가 살짝 본 건데 피카플레이 앱이라는 것에서 요런 카운터사이드 쿠폰을 준다고 합니다. 저도 아직 안 해봤는데 시간 날 때 해보려고 하는데 여기 피카플레이라는 앱을 설치를 하고 가입을 해야 되나 봐요. 그리고 여기 화면에서 쿠폰함에 가면은 이런 게 있나 봐요. 카운터사이드 이벤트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만약에 내가 좀 자원이 부족하다, 5만 크레딧이랑 이터니움 3000 이렇게 주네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좀 자원이 필요하신 분들은 귀찮음을 무릅쓰고라도 피카플레이 앱을 하나 설치를 해가지고 쿠폰을 받으셔서 등록을 하시면은 자원 수급에 조금은 더 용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자, 일단은 이렇게 깨알 팁들까지 정리를 해가지고 오늘 카운터사이드 첫 이벤트 패치 노트 한번 살펴봤어요. 굉장히 우려와 다르게 갓갓 운영을 보여주고 있는데 게임 자체도 재밌는데 운영 자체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 스킨도 굉장히 예쁘고 그렇게 막 현금 유도가 심하지 않고 인게임 재화로 다 살 수 있다는 부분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뭐 게임을 할까 말까 망설이시는 분들은 지금 오픈 초기에 굉장히 재화를 많이 풀어주니까 같이 게임을 즐겼으면 좋겠고요. 혹시나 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면 오늘 패치 노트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모두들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